자, 오늘은 제가 새로운 컨텐츠를 또 하나 들고 왔습니다. 일단 이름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스쿼드의 정석이라는 컨텐츠를 제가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바로 어떤 컨텐츠냐? 각 스쿼드를 하나 고릅니다. 만약에 대장이면은 대장, 뭐 TT 케미, 뭐 GR 케미, 뭐 TC 케미, 뭐 이런 시즌 단일이나 아니면 뭐 all 은카팀, 뭐 all 금카팀 이런 컨셉을 하나 골라요. 그래서 그 컨셉에 맞게 각 금액별로 5억, 10억, 30억, 50억, 100억, 무한대까지 제가 한번 스쿼드 메이커를 통해서 짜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1화는 제가 대장 팀의 컨셉으로 한번 스쿼드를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먼저 대장팀 5억으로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5억으로 팀을 짜려면은 솔직히 좀 막막해요. 근데 제가 5억을 넣은 이유는 뭐냐? 피파온라인4 지금 뭐 신규 가입을 하면은 제가 봤을 때 한 5억 정도는 그래도 벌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약간 라이트 유저분들을 위해서 일단 5억 스쿼드도 한번 넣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5억 스쿼드 대장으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5억 스쿼드로 대장을 짜려면 저는 제가 봤을 때는 TT 케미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5억 대장 스쿼드의 정석 한번 짜봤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5억까지는 돈이 좀 낮기 때문에 케미를 최대한 받는 게 좋아요. 근데 낮은 금액에서 가장 효율을 좋게 낼 수 있는 케미가 TT입니다. 현재 피파온라인4에서. 그렇기 때문에 5억 스쿼드는 한번 요렇게 한번 맞춰봤습니다. 아마 요렇게 짜면은 5억이어도 공식 경기 하는데 아마 큰 어려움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5억 스쿼드가 끝이 나고, 그럼 한번 10억 스쿼드로 한번 가볼게요. 근데 10억 스쿼드까지도 근데 TT 그냥 하면 되지 않나? 10억 스쿼드까지도 TT 그만하면 그냥 하면 되지 않나? 10억 스쿼드까지도 그냥 TT 하면 될 것 같아서 여기서 그냥 몇 개 은카로 바꾸면 그냥 10억 스쿼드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중요한 애들만 딱 은카로 해주면 되지 않나? 딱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때? 딱 은카 딱 8명 받네. 요거 괜찮지 않아? 괜찮지? 자, 이렇게 해서 10억 스쿼드도 한번 바로 한번 짜봤습니다. 10억 스쿼드까지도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가성비 좋은, 그 다음에 케미까지 챙길 수 있는 그냥 TT 팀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짰고, 아까 그 5억 스쿼드에서 약간 선수들의 강화 단계만 조금 올려줘서 짰습니다. 이렇게 짜면은 이제 은카케미 8명이 들어가서 은카케미로 또 선수들 오버롤을 조금 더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아마 10억 스쿼드로는 아마 요 정도가 아마 베스트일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10억 스쿼드까지도 짜봤고요. 자, 이렇게 해서 10억 스쿼드까지 끝이 났고, 그럼 한번 30억 스쿼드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0억 스쿼드는 근데 케미 맞추는 게 좋나 안 맞추는 게 좋나? 30억으로 주공은 좀 빡세고 30억이면 핫 8명이 좋다고. 그럼 핫으로 한번 짜보자. 30억. 자, 이렇게 해서 한번 30억 스쿼드를 한번 짜봤습니다. 30억 스쿼드는 5억 스쿼드나 10억 스쿼드와 달리 케미는 받지만 TT 케미 말고 핫 케미로 한번 짜봤어요. 요새 또 핫 시즌의 가격이 많이 내려갔다고들 해서 충분히 또 이쁜 팀이 나오더라고요, 30억으로. 그래서 뭐 팀의 중심적인 뭐 호나우두, 굴리트, 말디니 선수 같은 경우는 4카를 쓰기에는 약간 비싼 감이 있어서 뭐 핫시즌 중에 우리가 쓰는 선수들 중에 좀 싼 선수들은 4카나 은카 정도로 올려주고 비싼 선수들은 3카 정도로만 써서 이렇게 한번 짜봤습니다. 자, 일단 오버롤 일단 존나 높네. 자, 이렇게 해서 30억 스쿼드까지 끝이 났고요. 한번 50억 스쿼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0억 스쿼드는 근데 솔직히 이제 케미 안 받고 하는 게 괜찮지 않나? 그치? 이제 주공이랑 막 핫이랑 좋은 애들 다 섞고 한번 가는 게 맞지. 그러면은 50억은 케미 안 받고 한번 짜볼게요. 그냥 대장팀으로만. 자, 이렇게 해서 50억 스쿼드를 한번 짜봤습니다. 자, 50억 스쿼드 같은 경우는 굳이 이 정도 되면은 케미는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짜봤고, 지금 선수 가치 총합이 46억 정도로 찍혀요. 지금 보시면 LH 손흥민 선수가 1카로 돼 있습니다. 이거를 은카로 넣기에는 너무 뻥튀기가 심해서 지금 귀속이라 LH 손흥민 같은 경우가 은카로 넣는 거 에바고, 아마 이 선수들을 다 구입하신 다음에 손흥민 선수도 1카로 구입을 해서 이 남는 돈으로 손흥민 선수 강화를 도전해 보시는 게 아마 50억 스쿼드의 정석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해서 50억 스쿼드까지 끝이 났고, 그러면 100억 스쿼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쿼드의 정석 대장팀 100억 스쿼드를 맞춰봤습니다. 아까 앞선 스쿼드와 조금 달라진 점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윙어에 투자하는 돈이 조금 늘어났고요. 그다음에 핫돈을 유일하게 4카를 썼습니다. 원래 앞까지는 최대가 3카였는데. 그 다음에 굴리트는 주공으로 바꿨고, 그 다음에 풀백들이랑 골키퍼 라이브들의 급이 다 7카로 올렸어요. 앞선 뭐 50억, 30억 스쿼드에서는 6카까지만 썼었는데 7카까지 올렸고, 이렇게 딱 스쿼드를 짜면 한 100억 정도, 아니 99억 정도 나와서 100억을 가지신 분이라면 이렇게 스쿼드를 짜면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100억까지 끝이 났고, 끝판왕 of 끝판왕 무한대로 한번 대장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러면 근데 진짜 행복한 시간 바로 나오지. 원톱에는 무조건 제비, 아이콘 제비 하나 바꿔 가고, 그 다음에 RDM의 로드웰, 금카를 박아줌으로써 급여 아끼고. 그러니까 무한대라는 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선은 있는 거지. 무한대라고 하면 약간 말이 이상하네. 그러니까 무한대라고 하면 약간 말이 이상한데, 그러니까 좀, 아니 1000억은 너무 세고 한 500억으로 짜볼까? 아니 1000억은 너무 세. 한 500억? 300억? 800억은 애매하고 500억? 500억 그 무한대로 가면 조금 너무 좀 표현이 잘못된 것 같아서 500억 스쿼드로 정정을 해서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500억 스쿼드라고 해도 진짜 쓸 수 있는 거 다 쓸 수 있어. 여기에 다는 못 쓰겠네. 야, 그래도 웬만한 건 다 쓰긴 쓰겠다 형님들. 이거면 근데 진짜 졸업 때까지 쓸 수 있긴 하지. 그럼 두 자리에 38, 19, 19씩 쓸 수 있네. 19에 뭐 쓸만한 애 있나? 아니면 LH 네이마르 한 자리 은카 받고 18짜리 뭐 없나? 18짜리 뭐 은카 하나 박을 만한 거 없나? 야브리 괜찮겠다. 챔데이크 너만 아쉽냐고? 근데 올 은카로 갈 거여서 요렇게, 그러면 요렇게 가는 것도 괜찮겠는데? 요렇게. 야, 요거 괜찮다. 굴리트 농금 쓰면 솔직히 LH 어느 정도 커버 되잖아. 요거 개쌉싸기 아니야? 야, 요거 괜찮다. 그지? 자, 이렇게 해서 원래 무한대로 마지막은 스쿼드를 짜려고 했는데 무한대로라고 하면은 솔직히 다 8카 쓰면 되지 않냐, 너무 약간 표현이 이상한 것 같다 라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피드백을 해주셔서 500억 정도로 한번 스쿼드를 맞춰봤습니다. 진짜 이 정도 스쿼드는 제가 봤을 때 피파4 진짜 섭종할 때까지도 먹히는 스쿼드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스쿼드는 한번 좀 써보고 싶은 욕심이 나긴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컨텐츠 스쿼드의 정석 1화 대장팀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